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세상입니다. 자, 오늘 성탄절 아침 12월 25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 151회차 월요일 경기로 넘어왔고요. 또 축구 승무패도 2월이 됐습니다. 제가 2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저께 울버햄프가 이기면서 2월 됐고, 이제 2회차 2월 된 승무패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관심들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151회차 월요일 경기인데 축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있는 경기들 4경기만 말씀드릴 겁니다. KBL 한 경기, 서울 SK 대 서울 삼성, KBL 또 다른 경기, 한국가스, 그리고 부산 KCC, 그리고 KOVO 여자 경기, 도로공사 GS칼텍스, WKBL 한 경기, KB스타즈 우리은행 해서 총 4경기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성탄절, 무리한 배팅보다 좀 더 관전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 서울 SK 대 서울 삼성, 지금 배당은 전부 해외 배당 갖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1.10, 7.50에서 서울 SK 당연한 정배당, 1.10 1번 갖고 말씀을 드리는데 1번보다는 2번 또 3번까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걸 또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SK가 최근에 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5연승을 기록하고 있고, 직전 경기 또 창원 LG까지 원정에서 잡아내면서 역배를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그 경기도 서울 SK의 그런 좀 더 우세를 점쳤던 경기인데 들어왔고, 자, 오늘 경기도 마찬가지죠. 서울 더비지만 전력차가 워낙 나기 때문에 손쉬운 서울 SK가 승리가 좀 예상이 되고요. 서울 삼성 직전 경기 은희석 감독 자진사퇴 이후에 김효범 임시감독 대행체제로 경기를 펼쳤는데 실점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한국가스에게 107점의 실점. 역시 서울 삼성은 감독의 문제가 아니다. 항상 말씀드리고요. 수비적으로 무너지는 경기를 했다. 최근에 두 경기 평균 실점이 100점입니다. 그만큼 서울 삼성 선수들 뛰는 경기력 그리고 수비력 또 조직력에서 많은 문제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서울 SK의 홈경기, 그리고 최근에 서울 SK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일단은 안영준 선수의 가세가 상당히 팀에 도움이 되고 있고요. 김성현 선수도 조금씩 좀 좋아지는 모습, 거기에 이제 송창현 선수가 수비적으로 굉장히 탄탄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원희 선수의 분전까지 합쳐진다면은 서울 SK의 좀 더 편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언더오버 기준점은 한 160, 한 3.5 정도, 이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서울 SK 막강한 공격력이라면은 뭐 80점 이상 훨씬 상회하는 경기, 그리고 서울 삼성도 서울 더비에서는 어느 정도 득점을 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좀 오버 쪽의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핸디는 마이너스 13.5 정도 예상이 되는데 그 핸디까지도 서울 SK가 가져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홈승, 오버, 핸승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한국가스 대 부산 KCC 경기. 자, 이 경기는 의외로 조금 접전이 나올 수도 있는 경기입니다. 한국가스가 지금 7승을 거두고 있는데 최근에 경기에서 승수가 3승, 많이 경기력이 좀 올라왔고, 지금 부산 KCC는 최근 연승 중에 있습니다. 지금 6연승을 거두고 있고 원정에서 3연승, 이제는 어느 정도는 강자의 모습을 찾아가고 있는 부산 KCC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창원 LG를 4점차 95대 91, 수비가 강한 창원 LG에게도 95점의 득점을 올릴 수 있는 만큼 선수들의 기량 또 많이 좀 어느 정도 자기의 기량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경기를 했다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뭐 부산 KCC 같은 경우는 역시 허웅 선수의 분전, 거기에 또 라건아 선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회춘하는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상당히 좋아졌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한국가스는 제가 직전 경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용병 2명, 니콜슨 선수, 벨랑겔 선수가 워낙 좋습니다. 그리고 김낙현 선수도 최근에 좀 많이 좋아졌고, 이대헌 선수도 부상에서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좀 더 공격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지금 배당은 지금 해외 배당 1.50이지만 약간의 조금 불안 요소도 있습니다. 부산 KCC가 지금 어제 경기를 치르고 연투의 경기입니다. 연휴 이틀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면도 있지만 부산 KCC의 그런 선수 폭이 워낙 넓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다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요. 결국은 부산 KCC의 승리 홈패 예상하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좀 많은 점수가 주어져도 결국은 이번 경기는 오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한 167.5까지도 언더오버 기준점이 주어질 것 같은데 그 기준점도 충분히 최근 두 팀의 공격력이라면 넘어갈 수 있다. 그래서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도로공사 대 GS칼텍스 KOVO 여자 경기. 자, 이 경기는 뭐 GS칼텍스의 좀 더 우세가 점쳐지는데, 도로공사가 최근 2연승을 거뒀죠. 흥국생명에게 3대2, 페퍼에게 3대2. 흥국생명에게는 3대2로 어렵게 승리를 했고, 이 경기 체력적인 부담은 좀 있어 보입니다. 자, GS칼텍스가 최근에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3연승을 거두고 있는데, 상대가 흥국생명, 정관, 페퍼에게 승리를 하면서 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GS칼텍스는 유소연 선수의 그런 존재감, 유소연 선수가 얼만큼 득점을 하느냐에 따라서 경기력이 좀 달라집니다. 실바 선수와 강소휘 선수는 어느 정도 자기의 몫은 충분히 하고 있는데, 유소연 선수가 득점을 10점 이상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경기력이 좀 차이가 나는데, 최근에 유소연 선수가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두 선수에 대한 부담이 유소연 선수까지 합세하면서 좀 더 줄어들 경기, 그렇다면은 이번 경기도 도로공사에서는 막아야 될 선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좀 더 불안한 모습이고요. 자, 도로공사는 역시 뭐 부키리치 선수, 타나차 선수, 이 두 선수의 공격력에 의존하는데, 직전 경기에서는 또 배유나 선수까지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 상대 전적에서도 GS칼텍스가 좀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두 번 경기에서도 GS칼텍스가 이겼기 때문에 한 번 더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또 선수 구성면에서 그리고 결정력 면에서 GS칼텍스가 좀 더 유리해 보이는 건 사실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배당 뭐 해외 배당 1.44, 국내 배당은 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최소한 뭐 180점 정도의 그런 기준점을 주실 것 같은데, 한 세트 이상은 도로공사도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 오버의 확률이 제일 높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도로공사 GS칼텍스 경기는 홈패 오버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12번 경기 KB스타즈 대 우리은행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 농구 라이벌전, 그리고 1위와 2위의 대결이고, 우리은행이 지금 1위를 기록하고 있고 KB스타즈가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1승 4패 우리은행이 좀 많이 앞서고 있고, 다만 이제 최근의 대결에서는 KB스타즈가 50대 45 저득점 경기 속에서 승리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은행은 최근에 경기 두 번 경기가 수요일 금요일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좀 체력적인 좀 부담이 있어 보이고요. KB스타즈는 월요일 토요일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KB스타즈가 좀 더 체력적으로 우세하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또 선수들 또 가용할 수 있는 인원도 KB스타즈가 우리은행보다는 좀 더 많습니다. 우리은행은 어차피 뭐 김단비 선수, 박혜진 선수, 이 두 선수의 존재감이 상당히 큰 경기를 하고 있고, KB스타즈는 박지수 선수와 또 허예은 선수 그리고 강예슬 선수의 존재감이 커 보이는 두 팀입니다. 그래서 좀 더 가용 인원이 많은 케비스타즈가 우리은행의 선수보다는 좀 더 낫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홈에서 하는 경기 또 높이에서 우위에 있는 케비스타즈가 그래도 우리은행보다는 좀 더 나은 경기를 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1.59 배당도 상당히 괜찮은 상태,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이 경기는 뭐 130점 정도, 그 정도의 기준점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기준점. 두 팀 만나면 좀 저득점 경기를 많이 하지만 최근에 케비스타즈도 그렇고 우리은행도 그렇고 3점 슛의 정확도가 조금씩 올라가면서 점수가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버의 가능성도 충분하다 그렇게 보십니다. 케비스타즈 우리은행 경기는 홈승 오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오늘은 오후에 있는 국내 경기 4경기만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크리스마스 날 적중하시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합니다. 저는 오후쯤에 또 축구 승부패 가지고 한번 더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